그 소품 한번 나와주시고요. 이제 뭘 만져야 되기 때문에 진영 씨가 잠시 여러분들 안대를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 됐으면 안 돼.
<laughs> 꿀잼 꿀잼. 자, 모자를
아, 쓰고 올게요.
살짝 쓰고, 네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써야 돼.
자, 진영 씨 안대를 써주시고요. 자, 나와주세요. 자, 촉각 토크 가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혹시?
에이, 오바 또 오바.
어떡해!
아, 또.
여러분, 우리 진영 씨 이거 만져도 괜찮아요? 어떡해!
아, 엠씨님, 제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
네. 뭐예요?
사실 몰래카메라를 저번에 했었어요, 픽스분들이.
<laughs>
멤버들 다 당했는데 저만 안 당했어요.
네.
그만큼 눈치 빠릅니다.
그럼 한번 만져보세요. 네, 여기 있어요, 여기.
어디 있어요?
여기 이 통 안에, 통 안에.
아, 잠깐만요.
<laughs> 이 통 안에 제.
아, 뭐야. 물캉했어.
와, 어떡해!
아, 진짜.
야.
잠깐만. 근데 알 것 같아. 그거죠, 그거.
어떤 거요?
슬라임.
예?
슬라임.
아니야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야?
아니야. 빨리, 빨리.
맞잖아요. 아! 아, 갖다 대지 마세요.
<laughs> 진영 씨, 한 번만.
아, 가만있어 봐.
<laughs>
잠깐만. 아, 갖다 대지 마세요, 진짜. 너무, 아, 잠깐만요. 잠깐만, 어디 있어요?
여기 있어요. 가운데 있어요.
아, 잠깐만요. 어딘지 확인할게, 제가. 아, 제가 갖다 대지 마세요, 진짜. 아, 진짜로. 안 만집니다, 이렇게 해요, 좀. 아, 가만히 있어요.
네, 가만히 있어요. 형 나왔어요, 형.
감사합니다.
좀 더 위로.
이거? 에이.
슬라임 맞아요!
아?
<laughs> 아, 미안해요, 진영 씨.
저 쓰고 계속 있을게요.
네, 아, 쓰고 있을게요. 네.
절대 안 벗어요.
<laughs> 왜?
저 끝난 거예요, 축가?
네, 촉각 끝났어요. 네, <laughs> 벗고 오셔도 돼요.
잠깐만요.
네, 또 진영 씨가 나중에 또 여러분들 깜짝 놀래키기 위해서 오늘은 이제 모자를 썼는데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, 네, 그래도 여러분들 덕분에 좀 재밌는 상품이, 네, 또 상품이 나왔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슬라임이었는데 슬라임에 관한 토크를 살짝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